네, 안녕하세요. 스마트폰 완전정복 5차시 23년 4월 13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배우실 텐데요. 첫 번째가 글그램 앱이라는 것을 그 스마트폰에 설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설치된 글그램 앱을 활용해서 사진에다가 글씨를 쓰는 것을 해보시겠습니다. 자, 우선 글그램 앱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해 주세요. 그 플레이스토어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빨강색, 노란색, 파란색 삼각형이 이렇게 세 개 모여 있는 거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창이 열리는데요. 여기 보시면 요 돋보기처럼 생긴 여기다가 이제 직접 글씨로 글그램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입력이 됐거든요. 그래서 입력이 된 상태에서 이거를 찾아봐야 되는데, 찾는 거는 다시 이 자판에 하단에 보면은 돋보기 모양이 있어요. 자, 이 돋보기 모양을 다시 터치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돋보기가 이제 찾아주거든요. 글그램이라는 앱을. 그래서 사진에 글쓰기 하는 그 앱인 글그램을 찾았어요. 찾아서 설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찾은 다음에는 여기 설치 버튼이 나오게 되는데, 바로 이 설치 버튼을 터치해 주시면 스마트폰에 이 앱을 이제 설치하게 돼요. 그래서 그걸 누르시면 이제 쭉 몇 퍼센트 몇 퍼센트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그 진행되는 상태가 이제 끝나게 되면 다 설치가 돼가지고 이제 설치가 이제 열기라는 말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때 이제 열기를 터치하시면 돼요. 자, 열기를 터치하면은 이제 글그램이 실행되는 준비 초기 상태가 되는데, 이때 글그램이 그냥 막연히 열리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다 통과를 하셔야 돼요. 어떤 거든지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면 이런 사항들이 항상 나오거든요. 그래서 글그램에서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라는 이런 문구가 나오면 이제 허용한다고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좀 전에 이제 허용을 했고, 다음 단계에서 또 글그램에서 기기 사진과 동영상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이때도 역시 다시 허용을 해주셔야 제대로 우리가 글그램 앱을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 이제 다 허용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약관동의라고 해서 개인정보와 서비스 그 이용에 대한 그 동의문이 또 나오게 되거든요. 이때도 모두 동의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시작하기를 누르게 되면 이제 글그램 앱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글그램 앱이 이제 열리면 처음에 이런 모습이거든요. 글그램이 있다라고 하고 이제 요 보면은 아래에 4개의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4개의 구역으로, 메뉴가 아니라. 자, 그래서 보면은 좀 그림이 작아서 옆에 확대를 시켰는데요. 제일 첫 번째에 있는 것이 바로 아름다운 배경사진의 글쓰기예요. 이게 배경사진이 아름다운 데다가 내가 어떤 말을 갖다 쓸 때 요거 쓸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칼라 배경에다가 글 쓰는 거예요. 어떤 문구 같은 거, 뭐 구호 같은 거 적을 때 좋겠죠. 그 다음에 내 사진의 글쓰기, 내 갤러리에 있는 사진에다가 뭔가 말을 쓰고 싶어요. 그럴 때는 요거를 쓰시면 돼요. 내 사진에 있는 내 사진의 글쓰기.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작업을 다 해갖고 저장을 하게 되면 내가 만든 글그램이다 해갖고 이렇게 스마트폰에 저장이 돼요. 그래서 처음 화면을 열게 되면 이렇게 4개의 그런 구역으로 나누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오늘 실습에서 어떤 것을 하실 거냐면요. 바로 이 아름다운 배경사진에 글쓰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아름다운 배경사진에 글을 쓰기 위해서 이제 배경사진을 검색을 해야 되겠죠. 이 글그램은 그 저작권에 위배되지 않은 저작권이 자유로운 그림들을 많이 이제 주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종류가 많거든요. 그래서 많은 것을 다 해볼 수는 없고 오늘은 이제 여기 봄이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봄을 선택을 하면 봄에 관련된 예쁜 꽃그림 같은 거 뭐 여러 가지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Unsplash라고 하는 사이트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그림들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필요하신 그림을 이제 선택하시면 돼요. 그냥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나온 그림 중에서 이거 하나를 저는 선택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선택된 이제 그 그림을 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사진에다 글을 써야 되겠는데 우선 사진 크기를 먼저 정하라고 하거든요. 사진 크기는 여기서 4가지 유형이 있어요. 1대1인 정사각형, 그 다음에 4대5인 좀 세로가 길은 직사각형이겠죠. 그 다음에 사용자 지정이라고 해서 이것은 내가 원하는 것만큼 크기만큼 하겠다라고 한 크기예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는 그냥 원래 보여줬던 사진 그대로 다 갖다 쓰겠다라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 4가지 유형 중에서 원하시는 걸 하나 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그 인스타그램에 많이 쓰는 4대5 형태로 해서 이제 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렇게 그 사이즈를 정했으면 정한 것을 바로 이제 스마트폰에다 알려줘야 돼요. 그 알려주는 게 바로 뭐냐면 위에 상단에 보면 여기 체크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반드시 터치를 해주셔야지만 돼요.
자, 그래서 지금 4대5 형태로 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사진이 이제 그 크기대로 이렇게 잘려지게 돼요. 예, 잘려진 여기에다가 이제 글씨를 쓰시면 되는데 이런 말이 나오죠. 화면에서 터치해서 글자를 입력하세요. 여기에 터치해요. 글자를 입력하세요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여기를 이제 터치해서 글자를 입력하시면 되는데 입력하시기 전에 제가 메뉴 설명하느라고 하나하나씩 캡처를 좀 했습니다. 이 글 그림에서는 7개의 메뉴가 제공이 돼요. 스타일이라는 메뉴, 그 다음에 글꼴과 크기라는 메뉴, 그 다음에 글자색과 정렬이라는 메뉴, 그 다음에 글 효과 메뉴, 서명, 날짜, 글 추가해서 이렇게 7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우리 처음에 제가 스마트폰 공부할 적에 밑에 있는 점들은 그 페이지 수를 얘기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현재 글그램에서는 3개의 페이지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페이지에는 요 3개의 그런 메뉴가 있는 거고, 두 번째 페이지에는 이런 또 3개의 메뉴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는 요거 글 추가라고 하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7개의 메뉴를 가지고 자유자재로 이제 장식하면서 이제 그림을 그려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제 글을 쓰기 위해서 여기 터치하라고 하는 것을 누르게 되면 글씨를 입력할 수 있게끔 이제 커서가 하나 이렇게 깜빡깜빡해요. 여기서 긴 작대기 모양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는 화면을 캡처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정지된 모양으로 나타났지만 실제 실습하시면 거기서 깜빡깜빡해요. 그래서 그 깜빡깜빡한 곳에 대고 이제 글씨를 쓰시면 돼요. 글씨는 이제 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그냥 짤막하게 세 문장을 넣었어요. 싱그러운 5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이렇게 세 개의 문장을 썼습니다. 자, 이렇게 쓰고 난 다음에는 반드시 위에 상단에 이 체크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내가 작업한 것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그 다음으로 가시면요. 좀 전에 입력했던 거하고 좀 다른 모습이죠. 이 다른 모습은 바로 이 각각의 밑에 있는 그 메뉴들을 써서 변화를 시켜준 거예요. 첫 번째 나와 있는 이것은 여기 지금 푸르른 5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글자는 똑같지만 글자 색깔이 바뀌었고 글씨 폰트가 바뀌었죠. 그리고 약간 그 스타일도 좀 바뀌었는데 그거를 다 적용한 거예요. 여기 부분은. 그래서 앞전에 여기 싱그러운 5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하고 이거는 고딕체였는데 고딕체에 또 흰 글씨였는데 요거는 지금 보면은 글씨체가 바뀌었죠. 좀 부드러운 글씨체로 바뀌었고 글씨 색깔도 노란색으로 바뀌었어요. 예, 그렇게 변화를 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림은요. 여기에다가 이 왼쪽 그림에서 없었던 하나가 더 생겨났어요. 뭐가 더 생겨났냐면 바로 이 부분이죠. 이규열 드림 해가지고 이 부분을 썼는데 이거는 바로 서명이라고 하는 것을 쓴 거예요. 내가 어떤 사인 같은 걸 하는 거죠. 그 사진에다 글 쓴 다음에 내가 보낸다, 내가 한 것이다 라는 거를 여기 쓸 수 있는데 그때는 서명이라는 메뉴를 쓰면 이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림은 여기에 보니까 서명은 왼쪽으로 이제 갔고요. 여기에 좀 잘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에 뭐 06이라는 건 보이실 거예요. 여기는 이제 날짜를 넣은 거예요. 제가 이거를 만들 때는 5월 1일이 됐을 때 사람들한테 5월 달을 맞이해서 인사장을 쓰고 싶은 걸 생각하고 쓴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5월 1일 메이 1 해가지고 메이 1 6시에 작성해서 보내는 거다 하는 것으로 여기다 날짜를 쓴 거예요. 그래서 날짜를 쓸 때도 밑에 있는 요 날짜라고 하는 요 메뉴를 이용해서 쓰면 바로 이렇게 기록이 되거든요. 예, 그것을 지금 적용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모든 것들을 다 여기에서 이렇게 작업하신 다음에 다 저장을 누르시고요. 오면 마지막에 이제 다시 이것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메뉴가 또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내가 만든 글그램에 추가되었습니다 라는 게 나와요. 그 체크 버튼을 누름과 동시에 내가 만든 글그램에 추가가 되었다라는 이 문구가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그런데 그 뒤에 보면은 다시 또 여기 저장과 공유라고 하는 그 것이 보이죠? 이때 이제 다시 또 나눠서 작업을 할 수가 있는데, 저장을 하게 되면 그 스마트폰에 폴더에 Pictures 글그램이라는 데에 이제 파일 이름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여기 공유를 누르게 되면, 이제 공유할 수 있는 창이 다시 이렇게 밑에 이렇게 열리게 돼요. 그래서 대부분 우리가 이제 공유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그 카톡을 이용해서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카톡에다가 할 것인지 아니면 뭐 밴드나 블로그 같은 걸 운영한다든지 할 경우에는 그런 것도 쓸 수가 있는데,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카톡이니까 카톡에다 공유를 하면은 바로 내가 지인들한테 그런 인사장을 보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것이, 그냥 막바로 카톡에다 해도 좋지만 저는 항상 저한테 먼저 카톡을 좀 보내놔요.
나와의 채팅이라 해갖고 왜냐하면 내가 이거 저기 썼는데 혹시 잘못 쓰거나 틀린 곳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반드시 나한테 이렇게 보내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하고 그 카톡을 하게 되면 여기 지금 대화 그 상태가 제 이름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보내게 되면 이렇게 지금 작성한 그 사진이 이제 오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서 아, 이상 없고 틀림이 없구나 라고 생각이 되면 이제 그때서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 갖고 전달을 하시면 되죠. 내가 보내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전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면 이제 어쨌든 내가 지금 작업한 건 다 여기에 지금 들어가 있어요. 내가 만든 글그램에. 그런데 이거를 갖다가 내가 문구를 약간 수정해 갖고 또 써야 되겠다 싶으면 이거를 이제 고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고치려는 때는 어떻게 하느냐. 내가 만든 글그램에 들어가면 이렇게 이제 작성된 것이 나와 있어요. 여기서 이제 고쳐서 뭘 하고자 한다면 예를 들어서 날짜나 시간 같은 걸 고쳐야 되겠다. 또는 여기 내 이름이 아니고 뭐 다른 누구로 해야 되겠다 라고 할 때는 이제 그걸 고쳐야 되잖아요. 그럼 고치려면 요 밑에 지금 메뉴 보면 어떤 게 그 고치는 것에 해당이 될까요? 여기 앞에 건 보니까 쓰레기통이고 요거는 연필이고 요건 공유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 있는 문구를 고치려고 하는 거니까 다른 거 무엇보다도 여기서 이렇게 연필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연필을 선택하시면 바로 글자도 고칠 수 있고 뭐 날짜도 고칠 수 있고 서명도 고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잘 작성하셔가지고 이제 위에 저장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다시 또 새롭게 만들어진 글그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셔가지고 지인들과 함께 그런 그 뭐랄까 인사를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